증폭 필름입니다. 앞뒤로 보호 필름을 제거하고 한쪽은 은분색이 나오고 한쪽은 투명하게 나오고, 그러면 은분색 위쪽으로 송곳, 빼쪽하지 않은 송곳, 도트 가장 얇은 것, 못, 못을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서 이렇게 쉽게 잘 써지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보호 필름을 제거하고 알루미늄이 올라오는 쪽을 인쇄된 그림 위에 올려놓고 도트로 그려보겠습니다. 뒤쪽은 어차피 그림이 안 그려지니까 그림이 그려지는 쪽 위로 올려놓고 그리시면 됩니다. 그냥 펜으로 그림 그리듯이 천천히 그리면 선이 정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대충 그렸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뒤쪽엔 불이 들어오게. 그래서 불을 켜면 이렇게 보는 각도에 따라서 실내등으로 써도 되고 그림이 비치게 되어 있습니다.